안 돼.
왜? 아빠 뽀로로 주스 사오기로 했잖아.
엄마만 만난대.
아빠도 친구 있어. 응? 한 번만 갔다 올게.
안 돼.
왜?
가지 마.
왜? 아빠 친구 좀 만나고 올게. 아빠 늦었어. 지금 가야 돼. 아빠 잘 갔다 오세요 해줘. 아빠가 하루 먹고 싶은 거 사올게. 응?
우주주 따와.
주스? 주스 사오면 되는 거야? 주스만 있으면 돼. 딴 거 필요 없어? 알겠어. 아빠 갔다 올게. 빠빠이. 이따 봐.
하루야, 아빠가 지금 주스 사러 가는 게 아니라 친구들 만나러 가는 거야? 응.
갔다 올게.
하루 자고 있으면 온대.
아빠랑
응.
누주랑 나 이모랑 나나 올때.
아, 이모 만나는 게 아니라 하루야, 삼촌.
나
이모 만나러 가면 엄마 큰일 나 아주 그냥.
이모가 아니라 삼촌들 만나러 가요, 삼촌.
대충.
응. 알지, 삼촌? 아빠 이모 못 만나.
<laughs> 하루야, 빠빠야, 아빠 빠빠 해줘.
빠빠이.